아, 날씨 좋다. 나 이런 날 촬영을 하고 가만히 있자. 우즈베키스탄어로 안녕하세요가 뭐지? 우즈베키스탄어로 안녕하세요 반가워요가 뭐야?
인터넷에서 찾아봤어요.
우리 게스트님은 왜 안 오시나? 응?
Привет. Привет.
뭐야 설마 영어 모르는 거야?
이거 어디 말이야? 아까 우즈베키스탄어 뭐였지?
샬롬?
영어 할 줄 알지?
이거 아닌데? 아, 여기까지 불렀는데 다 인터넷 된 건가?
아, 만약 영어 못하면
안녕하세요. 저 민효이라고 합니다.
아, 한국말 할 수 있구나.
네, 당연하죠.
아, <laughs> 만나서 반가워요.
저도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날씨가 되게 좋죠.
아, 기가 막히네. 내가 이렇게 좋은데 인터뷰하러 나왔잖아. 데이트도 못하고.
잘하셨어요. 네.
<laughs> 아, 키가 몇이야? 어우, 펀치래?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 잘생겼다고? 알아, 안 알아?
참.
안녕하세요, 씨쿠니입니다. 오늘은 먹방 토크쇼의 새로운 게스트, 새로운 남자 게스트 보스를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보스라고 합니다. 저 24살이고요. 서울 외국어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국제학부 1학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도 반갑습니다.
<laughs> 우즈베키스탄에서 오셨는데 우즈베키스탄은 어떤 게 유명한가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우즈베키스탄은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서 우즈베키스탄에서 예쁜 여자들이 되게 많다라고 하시는 것도 있기는 한데 음식도 되게 유명하고요.
음식.
네, 음식은 케밥 아시죠?
아, 케밥이 우즈베키스탄 거예요?
케밥은 원래 터키 건데 터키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왔어요. 과일도 되게 유명하거든요. 유럽 쪽이랑 뭐 특히 러시아 쪽에 우리나라 과일 되게 유명해요. 그리고는 우리나라는 역사적으로 전통 집들이 되게 많거든요. 우리나라에 가시면 사마칸드랑 그 부카라라는 도시 있거든요. 우리나라에. 그 도시는 관객들의 중에서 되게 유명해요.
관광객.
네, 관광객들. <laughs> 거기서 막 살려주시겠어요? <laughs> 그 관광객들이 되게 많이 오고 막 외국이나 유럽이나 뭐 미국 쪽에서 사람 되게 많이 오거든요. 아마 한국 사람들도 그쪽으로 좀 많이 가봤다고 들었어요. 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한국에 대해 잘 알고 있나요?
네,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저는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저 고등학교 다녔을 때 한국에 대해서 1년 배웠거든요.
오.
1년을 배웠다가 한국 문화에 대해서 배웠어요.
오.
그때 관심이 막 생겨가지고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좋게 생각하죠. K-pop, 뭐 드라마, 같은 것도 되게 유명하거든요. 요즘은 한국어만 가르쳐준 학원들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저희 엄마도 저 아는 삼촌, 뭐 우리 아빠, 큰아빠, 작은아빠의 아들이 그런 학원을 다니고 있대요.
와, <laughs> 깜짝 대박.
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런 학원이 생겼구나, 드디어 이러면서. 원래는 뭐 어학당 같은 거 없었고요. 약간 고등학교, 중학교 다녔을 때,
제2 외국어로 한국어를 배워요?
네, 저는 그런 식으로 배웠어요.
오, 와우.
근데 요즘은 이런 학원이 점점 생긴대요.
한국이 인기가 되게 많나 보네요, 우즈베키스탄에서.
네, 우리나라에서 진짜 많아요.
일본, 중국, 한국 어디를 제일 좋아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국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사람 대한민국 되게 많잖아요. 생각보다.
아, 진짜요?
네, 엄청 많은 것
우즈베키스탄 하면 또 이쁜 여자들이 이쁘다고 소문이 났잖아요.
같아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실제로도 이쁜가요?
실제로는 뭐 <laughs> 저 진짜 그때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이런 소리 진짜 많이 들었어요. 막, 아, 너희 나라 사람 여자들 되게 예쁘지. 막, 뭐, 우즈베키스탄 여자 되게 예쁘다고. 뭐, 예쁜 여자들이 있기는 한데, 대한민국도 마찬가지로 예쁜 여자들이 되게 많잖아요. 우리나라도 예쁜 여자들이 있기는 한데, 막 그렇게 인기 많은 정도로 아닙니다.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요. 예쁜 여자들이 있기는 하고, 뭐, 몇 명밖에 없어요.
생각.
이거는 제 생각이에요. <laughs> 다른 사람은 모르지만 제 생각이에요.
<laughs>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유럽 쪽이나 러시아 쪽 사람들은 우크라이나 여자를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뭐 한국 사람들이 우크라이나랑 우즈베키스탄은 가끔씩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랑 우즈베키스탄. 사실 저도 좀 헷갈렸어요.
우즈베키스탄에
만나보기 전에. <laughs>
<laughs> 저한테도 막 한국인 친구들이 아, 너 우크라이나에서 왔지 이러면서 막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저 우크라이나 말고 우즈베키스탄에서 왔잖아 이러면서.
우즈베키스탄에서 유명한 모델이나 뭐 연예인이 있나요?
인터넷으로 검색해봤는데 고잘리라는 어떤 여자분이 네, 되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저 그때 사진 딱 봤을 때 우리나라 사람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한국 사람이 이뻐요? 우즈벡이 이뻐요?
당연히 한국 여자들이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 왔구나.
네, 그래서 한국에 왔습니다.
<laughs> 이거 솔직하시네.
<laughs> 네, 그래서 우리나라 여자들 죄송합니다.
<laughs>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제가 이렇게 인터뷰에 임하기 전에 어떤 분인지 궁금해서 카카오톡을 살펴봤거든요.
네. 아, 저 카카오톡이요?
예.
<laughs>
<laughs> 근데 프로필이 뭐 하루에 두세 번씩 <laughs> 왜 그렇게 바꾸신 거예요?
습관인 것 같아요.
얼굴에 자신 있어서?
<laughs> 아니, 그 정도 자신 있는 거 아니고. <laughs> 저 원래 옷도 마찬가지로 자주 바꾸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머리 스타일이나 뭐 스타일 되게 자주 바꾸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카톡 프로필도 자주 바꾸는 편입니다. 네.
뭐 여자도 막 갈아치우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거는 비밀입니다. <laughs>
아, 근데 꿈이 모델이시라고.
네, 어렸을 때부터.
모델이 꿈이라 그런 건지 키가 되게 크세요.
네.
키가 몇이에요?
저 <laughs> 키는 182입니다.
네, 거짓말하지 마. 내가 180인데.
네, 지금. <laughs>
<laughs> 190 아니야?
진짜로요?
<laughs> 190 아니야?
190까지 아니에요. 아닙니다.
<laughs>
190이었으면 지금 막 <laughs> 모델 하고 있을 텐데요.
저는 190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봤을 때.
저도 사실 모르겠어요. 180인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되게 멀리서 봤는데, 키가 너무 길어 보이는 거야, 사람이.
네, 멀리서. 아, 좀 말려서 그런 것 같아요. 막 살이 없고 막 말리잖아요. 키도 크고 막.
모델이 되고 싶은 사람 치고 얼굴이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네. 야, 저요?
그런 소리 많이, 예, 그런 소리 많이 듣죠.
아니에요. 저 얼굴 작은 편이라고 많이 들었는데요.
아, 진짜?
네.
내가 얼굴이 굉장히 작은데 한번 비교해 볼까요?
네, 비교해봅시다.
네, 카메라 저기. 한국에서는 유독 얼굴 작은 사람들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에요.
네. 네, 맞아요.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얼굴 큰 게 칭찬이라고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네, 그거 사실입니다. 저도 우리나라에 있을 때 욕 같은 거는 아니지만 되게 기분 안 좋을 수 있는 말 좀 많이 많이 받았거든요.
들어서?
얼굴 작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너 여자같이 생겼다, 너 여자같이 얼굴 작다, 이런 식으로.
약간 manly하지 못하다.
네, 약간 뭐 여성스러운 느낌이 난다, 이런 소리를.
얼굴, 근데 몸도 말랐으니까.
네.
그럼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은 얼굴이 다 커요?
예, 좀 큰 편이에요. 몸집도 되게 큰 편이고.
그거를 여성들이 선호를 해요?
네.
그럼 인기 없었겠네?
네. <laughs>
<laughs> 그래서 한국에 왔구나.
잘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한국에 왔어요. 아니, 우리나라 인기 많았어요. <laughs> 진짜 많았어요.
그래.
아니, 우리나라 여자들 보고, 아, 얘 아마 뭐지? 유럽이나 러시아에서 왔다, 이런 식으로 많이 하거든요. 저 피부 하얗기 때문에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
<laughs>
백인이니까 하야지. <laughs> 그러니까 서양 사람인데 예의가 굉장히 바르세요.
네.
지금 보니까.
네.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이 이런 문화가 있나요? 예.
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막 말을, 높임말을 쓰고, 특히 아예 모르는 사람한테 무조건 높임말을 우리 하거든요. 나이 드신 분들한테 높임말 쓰고, 친구나 아는 사이면 그때 말을 좀 반말로.
한국과 우즈벡이 비슷한 게 언어 말고 또 다른 게 있나요?
네. 문화적으로 비슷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한국에서 뭐 가족끼리서 보통 아빠가 나이 많잖아요. 뭐 가족에서 제일 나이 많은 사람들 기다려야 되거든요. 뭐 밥 먹을 때 숟가락을 아니면 젓가락을 먼저 들으면 그 다음에 나머지 사람을 들어야 돼. 한국에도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밥도 보통 막 바닥에서 앉아서 먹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요즘 같은 사람들은 테이블, 뭐 의자, 책상에다 먹잖아요.
전 지금도 바닥에서 먹어요.
네. 저도 자취하고 있는데 <laughs> 바닥에서 먹어요.
<laughs> 예.
<laughs> 의자가 없어가지고.
예. 사실 백인으로 살면서 한국에서 얻는 베네핏 많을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백인이고 막 특히 외국 사람이고 한국말 아예 할 줄 모르는 외국 사람이면 한국에 조금 살기는 힘들고 그런 차별 같은 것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어떤 차별?
예를 들면 제가 나머지 분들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했던 경험을 말씀드릴게요. 저 식당에서 막 일했을 때 그때 한국말 막 할 줄 몰랐어요. 막 어느 정도 간단하게 막 할 줄 알았고 그때 식당에서 막 아르바이트 같은 거 했어요. 그때 했을 때 나이 드신 분 소주 갖다 달라고 했는데 4병 정도인가? 네, 그때 손으로 4병 정도 갖다 드렸어요. 갖다 드렸는데 그 아줌마가 막 열받아가지고 그때 기분이 안 좋았는지 잘 모르겠지만 막 열받아가지고 이게 소주를 어떻게 먹어야 되냐, 손으로 먹어야 되냐 이러면서 막 욕 쓰는 거예요. 근데 저 그때 욕을 <laughs> 이미 배웠는데 어떻게 나온지 할 줄 알지만 너 외국 사람인데 여기 와가지고 왜 막 이런 식으로 하냐, 자기 나라에 돌아가서 거기서 뭐 꺼져라 안 나왔는데 약간 심말 같은 거 <laughs> 나왔거든요.
꺼져라 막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럴 수도 있구나라고.
그럼 백인으로서 뭐 느끼는 베네핏은 전혀 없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외국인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있습니다.
백인이 아닌 친구들, 그 인종차별을 경험했던 친구들은 없었나요?
네. 흑인들이?
흑인들?
네, 뭐 보통 흑인, 제 주변에 있는 흑인 친구들이 많이 얘기했거든요. 약간 그런 차별을 많이 받았다고.
어떤,
너가 뭐 아프리카 이런 식으로 하고, 지혜가 무섭게 생겼다, 뭐 이런, 특히 그런 말을 뭐 젊은 애들은 안 하거든요. 보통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대화를 나눠보니까 한국말을 굉장히 잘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요.
<laughs> 어디서 공부를 하신 거예요?
2015년에 부산에 왔거든요. 그때 부산에서 2년 한국어를 배웠다가 이제 작년에 서울로 올라왔게 됐습니다.
어학당을 다니고.
네, 어학당 같은 거 다녔습니다.
부산에서 한국어를 공부했으면 사투리를 쓰시는데?
예, 사투리가 나와요.
<laughs>
특히 반말할 때 사투리가 되게 많이 나와요.
사투리를 한번 보여줄 수 있는지.
다 외국인들이 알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이 말을 뭐 밥 먹었나, 뭐 밥 묵나 이런 말을 외국인들도 알거든요. 밥 묵나, 뭐 가가라, 갖고 온나 이러면서.
그러면 CKOONY 채널 구독해주세요. 사투리를 한번 해보세요.
좋아요 누르고 구독 눌러주라. <laughs> 그런 건가? <laughs> 네.
한국말 말고 혹시 다른 언어 할 수 있는 거 있나요?
네, 우즈베크어 할 줄 알고요. 러시아 말도 할 줄 알고 영어도 할 줄 압니다.
오, 영어까지.
이제 네, 요즘 스페인어만 배우고 있어요.
언어에 되게 재능이 많으신 것 같은데 혹시 한국어나 영어 말고 저한테 뭐 다른 언어로 혹시 보여줄 수 있나요?
네. 네. 네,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러시아 말로 보여드릴게요.
네, 저한테.
Бля, я пиздец заебался с тобой, бля, то что у тебя рост маленький и столько много болтаешь.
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네, 이게 좋은 말입니다.
<laughs> 외국인들의 외국인이라는 얘기를 좀 싫어한다고 들었는데 얼마 전에 귀국했던 미셸도 그렇고 본인도 그렇게 느끼시나요?
네. 뭔지 모르겠지만 약간 그거 외국인, 아, 니 외국인이다, 뭐, 니 외국인 느낌 난다 그런 식으로 하면 너 여기 아니잖아요. 그냥 뭐 어차피 한국에 왔으니까 저 한국 사람 되고 싶어서 약간 네, 외국인 느낌이 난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아, 너 저 한국말로 할 때하고 너 한국 사람 다 됐다고 한국말 배치가 됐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이 정도로 한국어 표현을 할 수 있는 분이라면 자기 본인의 얼마만큼 한국어를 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네, 좀 궁금하죠? 네.
그럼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네.
클래스가 오지다.
<laughs> 처음 들어요. <laughs> 아, 최고다?
이거다.
어.
영정 각인 부분.
영정 각인 부분? 영정 각인 부분. 이게 뭔데? 아, <laughs> 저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왜 너 뒤졌다 막 예를 들면 너 죽었다 완전 짧은 말이잖아요.
넌 죽었어 이제.
근데 아까 형 말씀 주셨던 것처럼 되게 아,
이게 인터넷 용어예요, 인터넷 용어. 이런 말을 급식체라 그래요, 급식체. 응.
급식체?
응, 급식체.
<laughs>
<laughs> 오졌다 지르고 신기로 가견데 진짜 캐 짜증나는 부분 인정, 어인정, 레알 <laughs> 인정, 어인정, 예, 레알 팩트 오지게 짜증나는.
아, 인정은 알죠. 인정은 당연히 알죠. 어, 인정 알죠. 아, 요즘에 레알 팩트 이거 젊은이 되게 많이 쓰던데요.
예. 오, 알아요?
네.
<laughs> 오지게 짜증나는 부분이고 실화임? 많이 써요, 요즘에. 이 믿기 힘들 정도로 되게 어메이징한 팩트를 보면 이거 실화임? 예를 들어서 되게 잘생겼어. 이 얼굴 실화임? 아, 이런 식으로.
아, 신기하다.
예, 꿈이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2017년 모 대학생들에게 조사한 결과 99%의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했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네. 네. 네.
전공을 살릴 자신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진로를 고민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꿈에 대한 고민이 지금 우즈베키스탄 청년들에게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나요?
네. 네, 똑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한국 학생들처럼 고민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뭐 대학교를 들어갔다. 이 전공을 선택했다. 근데 이 전공이 예를 들면 국제관광이나 국제학봉이야. 그 자기 그 사람이랑 안 맞았다. 그때는 고민이 되게 많아가지고 나 이 전공을 왜 선택했냐? 다른 걸로 바꿀까? 이런 고민이 되게 많거든요.
이런 고민은 전 세계 어디 가나 똑같은 것 같아요.
예, 똑같은 것 같아요.
본인도 지금 모델이 꿈이지만 국제학교를 다니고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네,
지금 한국은 속된 말로 헬조선이라고 해요.
헬조선?
네. <laughs> 먹고 살기 그만큼 힘들다 이거죠.
<laughs> 진짜로요? 아, 진짜로요?
그만큼 젊은 세대들이 꿈을 찾기보다는 현실을 쫓아서 가고 있다고 해요.
네,
risk taking을 하기보다는 안정적인 직장을 꾸려나가는 거에 더 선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모델이라는 직업이 사실 굉장히 리스크가 있는 직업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해도.
네, 맞습니다.
예.
리스크가 엄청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꿈을 쫓는 우리 민혁 씨, 앞으로 그 꿈을 꼭 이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고, 민혁 씨 꿈 화이팅!
네, 파이팅!
그리고 CKOONY 채널 화이팅!
꼭 구독 눌러주세요. 파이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네, 파이팅!
<laughs> 대한민국 화이팅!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에피소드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CKOONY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